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근데 왜 안 와?
정면 또 보세요.
어, 공주님 정면 봐주세요.
좀 더, 좀 더 와야지, 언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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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죄인을 데려왔습니다.
어, 왜 치마 안 입었어?
야.
야, 옷 빌려줘라, 수경아. 야, 꺼내줘, 꺼내줘.
당당하게.
너무 엉망이라서.
우리 너네 기다리면 다 했다.
어.
희야 공주 내가 찍어줄게.
부끄러우니까 그만할래요.
그러기엔 너무 도발적인 포즈.
어, 거기. 이게.
뭐 하기로 했어?
그래서 뭘로 할지 모르겠어. 근데 그 와중에 뒤에 글자 봐.
이번 겨울은 혹, 아, 성규.
와.
와, 이 요망한 놈.
너네가 골라줘봐. 골라주세요.
네.
어.
오늘 나의 왕자님.
난 파란색이 좋아.
오늘 언니 왕자님 이거다, 빨간 색깔.
이거네. 아, 그리고 이거 있네. 이거 해.
응.
이거?
너무 여름이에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도운 왕자님.
마음에 들고. 이건 너무 여름이라 패스. 오늘 겨울이니까.
아, 친구들이 워낙 머글들 얘기도 잘 들어주고 해서 재밌었어요.
멋쟁이로.
얼빡 얼빡. 근데 멋쟁이도 괜찮고 얼빡도 괜찮은데 얼빡 얼빡 가야 돼.
아, 멋쟁이로 가야 되는 거. 아, 아니 근데 얼빡 얼빡 이거?
내가 나의 고민은 모든 오빠.
어머.
한 명만 골라주세요.
성규 오빵 할 건지.
아, 이제 골라야 돼.
어, 성규,
겨울 겨울로 가자.
어.
겨울로 갈까?
성규 오빵.
어.
오케이. 뭐 마실까요? 보성 홍차 아이티.
네. 제일 회 데이식스 공주들의 연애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사회를 맡은 지안 공주입니다. 자, 마이데이 두 명의 규현, 뭐였지?
규피터요.
규피터요. 아, 죄송합니다. 규피터 한 명, 결무리 한 명, 인스피릿 한 명, 이렇게 있습니다. 총 다섯 명이고, 오늘 오지 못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서울에 계시는 우리 하얀상 팬, 팬명, 팬덤 이름이 그냥 팬입니다. 피터팬 할 때 팬입니다.
얘가 웬디고요.
아.
그리고 오지 못했고 머글이 한 명 있었습니다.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축사를 한번 하고요. 지수경 씨의 축하 무대 드보르, 드보르작? 맞나? 드보르작의 유모레스크 바이올린 독주가 있겠습니다.
우와!
그리고 촛불 점화하고 케이크 커팅을 할 거고요. 만찬을 즐기시면 됩니다.
네.
네. 방에 보냈거든요.
어, 뭘 보내죠?
네, 오늘 데이식스 공주들 연애한다고 우리 축하, 네, 축하 사절단으로 데이, 데이식스 모셨습니다.
저기 저기
데이식스 말고 데이식스를 모셨습니다.
아이고.
어, 사랑하는 우리 마대 공주들 마이 귀엽대.
다들 건강 잘 챙기고 어, 그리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사랑한다.
소리 좀 키워주세요. 감사합니다.
공주들아
안녕.
영케이 왔자염.
오늘 뭐 하다가 이게
찾다가 힘들어서.
근데 나
공주님.
어머 갑자기.
<laughs> 오래 기다렸죠? 어서와.
진짜 너무 이뻐. 진짜 참. 우린 정말 만나게 될 운명이었던 것 같아. 우리 평생 애틋하자.
어, 나 머리가 간지러워.
오늘도 많이 많이 사랑하고 정말 많이 많이 고마워. 내일도 많이 많이 사랑할게.
우리 애기가 이 얘기 하잖아요.
많이 갈게요. 사랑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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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 잘 지냈어?
야, 진짜 이런 영광을 저와 함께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이데이 술 적당히 마시고 과음하지 말고. 오케이? 간다.
오케이.
안녕.
저, 저 친구가 쓴 거 아니지? 연필로 쓴 거.
아니.
아, 수경공주님 바이올린 독주가 있겠습니다.
아니 이거 보니까 너무 웃긴 게.
아니 근데 그래도 그... 실제 노래에 박자를 맞췄다.
그러니까.
수경이는 편곡이라고. <laughs> 수경이 바이올린 편곡인데.
난 그때 무대 나 다 틀렸었어.
피아니시모로 편곡이네.
아니 이 집에 바이올린 없어?
있, 있지.
야, 한번 내가 한 곡 좀 뽑아봐라.
지금 근데 진짜 쏠쏠랄라.
나, 나,
어? 난 그게 제일 웃겨. 지가 몇 개월 해가지고 그 고급반 돈 냈는데 선생님 돈을 왜 이렇게 많이 넣으셨어요?
다시 환불해줬어.
선생님이 아직 이 돈
양심이 있으시네. 그때 너가 보내줬나? 그 외국 애기가 부모님이 돈
뭐지? 뭐야?
자꾸 모르는 의미 중에
인권을 위해서 인권을 위해서 귀 막아라. 인권을 위해서 귀 막으세요.
이십팔 일에 독주회 하자.
미.
그러니까 미.
수경이 독주회 축하 공연.
어, 자,
자, 하나씩 세면서 읽어야 돼. 원래라면 약간 이런 이런 의미 나야 돼요.
야, 써놔. 걔 이름.
아, 그거 왜 뜨냐고. <laughs> 원래라면 이런 느낌이에요.
아, 여기 없나? 어디였지?
파라. 레도 미 레.
산뜻하게 딴 따란 이렇게 해야지.
운다 운다.
어딘지 기억이 안 나.
바이올린 얼마나 했다고?
얼마나 줬죠? 언니?
아까 언니 아까 그 영상이
이십 년 내가 이 삼 년 동안 이거 지금 듣고 있었다니.
소문나.
조명대 한번.
어, 성면대 성면대.
꺼내왔거든요.
오케이.
잠깐만 박수.
시작.
잠깐만요.
여기서 끊겠습니다.
와.
네. 아, 아 뜨거. 야, 규매 탄디.
뭐 같아?
규매. 내년에도 행복한 덕질.
행복한 행복한 어덕행동.
야, 어덕행동.
어, 내 왕자님. 거기 광이 옆에 있어.
우와.
내년 티켓팅도 열심히 하자.
우와.
내년에는 좋은 자리만 걸리기를.
플로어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짠, 짠.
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짠. 덕후들끼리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언니 뒤에가 제일 웃기다고. <laughs> 나한테 이렇게.
어, 어, 이거 좀. 어.
나와.
하나, 둘, 셋.
나, 나도 두 개다.
아, 이거 어렵다. 오, 오케이, 오케이.
누군데?
이기야야?
잠깐만. 좀 가져가봐.
아니, 야, 초록이가 그게 좋네.
아, 뭐야. 이거 유경공주인데 제가 버렸다고.
제발.
아, 난 지안공주.
아.
난 수정공주.
공주.
나 기야입니다.
어, 다 됐네. 다 됐다.
야, 근데 내, 야, 숙였는데 내.
야, 그러면은 하나씩 자기가 들고 와봐봐.
어.
일단 그럼.
뭐야?
신발 아니야, 신발?
그래서
와.
알차다. 알차다.
뭔지 나와 있으니까. 송장에 뭔지 나와 있으니까. 어, 뭐야?
어, 뭐야? 포장 되게 예쁜데? 어, 귀여워. 양말.
아.
귀엽다. 이것도 양말이야?
응.
뭐야, 양말만 만 원, 칠만 원.
우와. 어, 근데 귀엽다.
양말 이만
어.
모르겠다. 또 어떤 거 걸릴지. 그래, 또 뭐가 걸릴지.
어, 뭐가 걸릴지.
심했다.
어, 뭐야?
야, 이제 이 아닌데.
어, 양말인 줄. 오! 어, 대박. 아니, 봐봐. 이거, 이거 있음, 여기 손가락.
그니까.
오줌 싸기 아니야, 오줌 싸기.
어,
키, 키 아니야, 키.
또 다시 포장이 있어요.
우와.
와, 바지야, 바지.
아, 바지? 아, 주말 출근할 때 입고 가겠습니다.
아, 약간 야. 주말 출근이요?
아, 좋아요.
네.
마지막 대망의 귀여서.
이게 뭐야?
야, 그 진짜.
아! 아! 갖고 싶었던 거!
뭔데?
포케요!
어, 하나도 탐나지 않아.
풋 앤 핸드 케어.
하나도,
아, 이거 내 거면 진짜 웃기겠다.
아, 이야 거.
아.
어, 다들 포장지.
그래서 전부 니콜 깔맞춤입니다.
와, 좋다. 이거 좋다, 야. 이야.
내거
아니, 아직 뭔데?
오, 야, 진짜 얌실하다.
아. 성화 봉송하는 건 줄 알았네. 도어리 비어해피. 아.
어, 이거는 괜찮은데?
조명. 조명.
근데 뭐가 되게 많이 들어.
이 언니 버렸네. 이 언니 버렸네. 버렸네.
후기 좋아해.
좋아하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거.
어, 나 후기 좋아해.
이거 뭐야?
약간 나오세요.
약간. 나 원래 괜찮았거든.
아니, 근데 진짜 쓸모없는 거.
이거 나한테 쓸모없어. 니한테 쓸모.
어, 케이크랑
케이크랑. 좋아, 좋아, 좋아. 아, 그거는 파란 색깔. 이제 제 차례인가요? My, my turn. 네. 드디어.
진짜로 쓸모없는 이거 지금.
어, 이거 뭐야?
아, 리들샷, 리들샷.
양심 같은데.
아니,
제 양심. 상처내서.
이게 이건 양심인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내가 이거를 안 쓰는 거야.
왜 그거 원필이 아니야? <laughs> 많지도 많다.
야, 많이도 챙겼다.
많이도 많다.
롤카한 냄새가 난다.
어, 어. 어, 맛있겠는데 약간 계피. 아! 와르르 맨션.
어, 혹시 나도
와르르.
야, 뒤에서
외양간으로도 못 쓸 때.
언니 말이 심하네. 외양간으로도 못 쓴대.
야, 되게 심각하다고 지금.
야.
제, 제, 제 노빠꾸 상태라고 지금. 내가 봤을 때 이 언니 초코 먹고 싶어서 지금 저렇게 만드는 것 같은데.
맞아.
나도 그래서 결국은 영어 약자로 적었어. 이거 맞겠지? 이랬는데 잘못 적은 거야, 나. 엠비티아이 쓰는 줄 알았네.
쓰는 거 아니가?
무슨 소리예요, 인피니트!
뭐 해?
나 바보였어. 왜? 순서를 잘못 적었네. 아이에프엔티라고 하는구나.
인피니트잖아.
아니,
P로 바꿔, P로.
나 인피니트 아니란 말이야. 혹시 저기 그거 할 거면 모자이크 좀 해줘.
조금 모지라서 미안해 오빠.
십 분 안에 끝내세요. 지금 삼 분입니다.
싫어요.
네가 뭔데? 그래, 네가 뭔데?
발로 그만 내 발 밟아. 아이에스에프피로 바꿨어. <laughs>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
너가 L이 되면 되잖아.
응?
너가 L이 되면 되잖아.
아니, 나만 남았어?
Yes.
언니 time's up 이 분 남았습니다.
네.
아이에스에프피. 집 앞으로 떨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옷 하나, 둘, 셋.
됐는데.
어, 그래?
나 크리스마스 전후로 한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마이데이가 데이식스의 지붕이라는 뜻을 담고 있었습니다.
음. 저는요? 저는 그냥 데이식스랑 기아 사랑한다 이 말이죠.
내 거 찍고 있는데 왜 갑자기 다 모여들었어?
기아 씨 손 한 번만 치워주세요.
덜덜덜덜 덜덜.
부실시공.
저기요, 다, 다 무너뜨리고 새로 만들고 싶으세요?
그거 했죠. 거침없이 하이킥 엔딩 있죠.
자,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짝짝짝짝짝.
잠깐만요.
어, 미안해, 호두야.
첫 번째 나이순으로 갑니다.
아.
누군지 아시죠?
지유경.
네. 역시 대장은 덕질도 남달라상. 성명 지유경.
와!
위 사람은 삼백 년간 버글 생활을 유지해왔으나 뮤지컬 배우 카이 본명 정기열에 입덕하여 바쁜 와중에도 매니저를 외치며 올해 가장 많은 공연과 팬미팅, 바다 건너 콘서트까지 쫓아다녀 대신 멤버 그 누구보다도 무서운 기세로 활발한 덕질을 즐겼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어, 상장 김지한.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참고로 이거 상, 상명은 우리 기아가 <laughs> 정해주셨습니다. 상명 거지로 망가져가는 나의 모습을 외면할게요. 이 사람은 데이식스 한정 앞뒤 생각 없이 결제를 하고 쿠팡을 띄어서라도 굿즈를 살 궁리를 하며 데시콘 입성을 위해 추가 비용을 감내하는 등 데식에게 기꺼이 지갑을 열며 거지의 길로 향하는 본인의 모습을 애써 외면하는 모습을 높이 평가하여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네, 아이고 기네. 감사합니다.
타임, 캡처 타임.
에이에이에이 못지않은 열기.
상장 지수경. 네. 조규배와 바람났상. 위 사람은 규현 단독 콘서트 티켓팅 날에 국정감사를 보느라 티켓팅을 놓치고 뮤지컬 웃는 남자 티켓팅도 까먹는 등 그거 아니야? 어이없는 일을 저질러 탈덕을 의심받고 조규매 굿즈는 놓치지 않고 사고 오는 등 본진 규현을 떠나 내연남 조규매와의 바람이 강력히 의심되는 바 모쪼록 규현과 원만한 합의로 가정에 충실하길 응원하는 마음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상장 김기하 지갑 지킴이상. 위 사람은 안 돼만 입력된 자동 응답기 마냥 엠디만 나왔다 하면 미쳐 날뛰는 팬걸의 소비를 철통 방어할 뿐만 아니라 매일 밤낮을 가리지 않고 토스 켜서 십 원과 행피를 부지런히 시키며 작고 소중한 팬걸들의 지갑을 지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한 바 우수한 성과로 팬걸들의 과소비를 막아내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봐주세요.
네.
저기요.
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장 전하민 진짜로 바람났상. 위 사람은 하현상 군을 두고 로시 신예찬 군과 두집 살림을 한 전적이 있으며 최근 하현상 콘서트에서 다시 정신을 차려 신예찬 군을 정리하는 듯 했으나 실제 인간 남자와 연애를 시작하여 진짜로 바람이 났기에 부러움 조금과 축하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와. 이거는 나중에 수경이가 대리 수상하시고 전달하겠습니다.
전달하겠습니다.
이거 보내도
상장 손은진 손지킬 손이드상. 위 사람은 올 한해 인피니트와 롯데 자이언츠에 대한 덕심으로 사랑해와 해체해를 번갈아 외치며 온탕과 냉탕, 벅차오름과 깊은 빡침, 와 야유, 지킬과 하이드를 오가는 덕후의 삶을 영위하느라 고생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뭔데? 네! 제발 우승 좀 해라! 와. 올해는 우승한다! 아니, 내년에는 우승한다! 과연,
과연. 롯데 화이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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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롯데, 롯데,
승리의 롯데!
제발.
꼭 우승을 해야겠습니다. 자, 마지막 엄소은 네, 어서오상.
개인 수상하겠습니다.
위 사람은 머그림에도 불구하고 덕후의 소굴에 제 발로 귀한 걸음을 해주신 바 덕질 영업사원들의 뜨거운 눈초리를 알아서 잘 피해주시기 바라며 반가운 마음을 가득 담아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네, 수상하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나중에 등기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진주로 갑니까?